<laughs> 극단적인 선택이라 참으로 편리한 핑계지. 스스로 목숨을 끊은 거야 라는 말로 살인자들은 벌을 피하고 아무런 죄책감 없이 살아갈 수 있으니까. 모든 고통과 슬픔은 피해자에게 떠넘긴 채 말이지. 오데온과 푸가가 서로의 이익만을 위해 요란을 계약 해지라는 논쟁에 휘말리게 하지만 않았어도 그가 마지막 몇 년 동안 사랑하는 무대를 강제로 떠날 일은 없었을 거야. 점점 멀어지는 음악을 지켜보며 그는 마치 소리 없는 진공 상태의 공간에 갇힌 듯 숨을 허덕이며 빛을 잃어갔어. 그래도 이 두 회사에겐 고맙다는 인사를 해야겠네. 끊임없이 싸우고 상대를 죽음으로 몰아넣겠다는 그 의지 덕분에 홀로 세상에 버려진 나 같은 사람이 이런 일을 벌일 수 있었던 거니까. 요란드 윈터를 사랑해주신 관중 여러분께도 감사드려요. 만약 당신들이 쉽게 싫증을 내지 않았더라면, 비판적인 시선으로 요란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지 않았더라면, 또 쓸데없는 추측과 비난으로 그를 공격하지 않았더라면, 과연 그가 스스로 끝없는 고통과 어둠 속으로 걸어 들어갔을까? 살아갈 용기를 잃을 정도로?